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여성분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명품 가방 TOP10을 소개해드릴게요. 어떤 브랜드의 어떤 모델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또 왜 인기 있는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방 하나로 스타일이 확 달라지기도 하잖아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1위. 샤넬 클래식 플랫백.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가방, 바로 샤넬 클래식 플랫백입니다. 이 가방은 말 그대로 클래식 그 자체예요. 고급스러운 캐비어 가죽에 금장 체인 스트랩, 그리고 상징적인 CC 로고까지. 어떤 코디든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죠. 특히 2.5 모델은 샤넬 창립자인 코코 샤넬이 직접 디자인한 역사적인 모델이라 의미도 깊어요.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오르는 경우도 많아서 투자용으로도 손색없는 가방입니다. 중고명품 시장에서도 늘 매물이 부족할 정도로 인기죠. 2위. 루이비통 네버풀. 실용성과 명품 감성 둘 다 챙기고 싶다면 루이비통 네버풀이 정답이에요. 이름처럼 절대 가득 찰 수 없는 가방이라는 의미답게 수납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출퇴근용, 여행용, 맘백으로도 많이 사용되는데요. 특히 모노그램 패턴이나 다미에 에벤 패턴은 브랜드의 시그니처라 누구나 한눈에 루이비통임을 알 수 있어요. 스트랩이 부드럽고 가벼워서 장시간 메고 있어도 부담이 적은 것도 장점이에요. 3위. 디올 레이디 디올. 엘레강스의 상징 디올의 레이디 디올 백입니다. 고급스러운 퀼팅 패턴과 은은하게 반짝이는 하드웨어, 디올 로고 참이 포인트죠. 특히 다이애나 왕세가 자주 들어서 유명해졌고 요즘엔 마이크로 사이즈와 미니 사이즈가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귀엽고 우아한 느낌을 동시에 줄 수 있어 데일리 룩부터 dress up한 룩까지 두루 어울립니다. 가죽 퀄리티도 뛰어나서 정말 소장가치 있는 가방이에요. 4위. 셀린느 레그백. 미니멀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원한다면 셀린느 레그백이 제격이에요. 요즘 꾸안꾸 룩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브랜드가 바로 셀린느인데요. 그 중에서도 레그백은 도시적이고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딱 좋아요. 슬림한 실루엣에 셀린느의 모던한 감성이 녹아있고 컬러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특히 블랙이나 카멜 컬러는 데일리로 부담 없이 들 수 있어요. 5위. 보테가 베네타 카세트백. 보테가 베네타 하면 인트레치아토죠. 그 짜임 디자인이 가장 잘 드러나는 가방이 바로 카세트백이에요. 일반적인 가죽 가방과 달리 큐브처럼 입체적인 형태라 스트리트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트렌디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인플루언서나 셀럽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라 SNS에서도 자주 볼 수 있어요. 컬러도 다양하게 나와서 시즌마다 소장 욕구를 자극하죠. 6위. 프라다 리에디션 나일론 백. 가볍고 실용적인 가방 찾으셨다면 프라다 나일론 백을 추천드려요. 90년대에 인기 있던 디자인을 reedition해서 최근 Y2K 트렌드에 딱 맞는 느낌이에요. 나일론 소재라 물에도 강하고 무게도 정말 가볍습니다. 체인 스트랩이 달린 모델이나 동그란 파우치가 달린 크로스백 스타일도 인기 많죠. 이건 특히 대학생이나 20대 초반 분들에게 강추하는 데일리 백이에요. 7위. 생로랑 카산드라 백. 세련되고 정제된 느낌을 원하신다면 생로랑의 카산드라 백을 눈여겨보세요. YSL 로고가 포인트로 딱 들어가 있어서 브랜드를 상징하면서도 과하지 않아요. 각진 형태와 견고한 가죽, 단단한 마감 덕분에 고급스러움이 배가 되고 블랙이나 아이보리 톤은 포멀한 오피스룩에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크로스백, top handle 등 다양한 스타일로 활용 가능한 것도 큰 장점이에요. 8위. 구찌 마몬트 백. 구찌 하면 떠오르는 게 GG 로고인데요. 그 로고를 퀼팅 가죽에 담아낸 게 바로 마몬트 백입니다. 여성스러우면서도 개성 있는 디자인 덕분에 20대부터 40대까지 두루 인기예요. 다양한 사이즈와 스타일로 출시되어 숄더백, 크로스백, 클러치로도 쓸 수 있고요. 컬러도 계절마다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계절별로 스타일링하기도 정말 좋아요. 9위. 로에베 퍼즐백. 로에베는 최근 몇 년 사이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주목받는 브랜드인데요. 그 중심에 퍼즐백이 있어요. 이 가방은 조각조각 이어붙인 듯한 절개선이 특징이에요. 독특하면서도 너무 튀지 않아서 일상적인 룩에 매치해도 잘 어울려요. 크로스로 매도 되고 핸드백처럼 들어도 되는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것도 인기 이유입니다. 10위. 자크뮈스 르 치키토백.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자크뮈스의 르 치키토백이에요. 이 가방은 그야말로 작지만 강한 존재감의 대명사죠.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지만 스타일링할 때 시선이 집중되는 포인트가 되어줘요. 특히 유니크한 패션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고 패션위크 스트리트 사진에서 정말 자주 보이는 가방입니다. 명품 가방 구매 꿀팁. 명품 가방 예쁜데 가격 때문에 고민되시죠? 타이밍만 잘 잡으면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유럽 여행 중 면세점에서 구입하면 환율에 따라 상당히 저렴해지기도 하고 해외 명품 직구 사이트의 season off 세일도 좋은 기회입니다. 또 공식 인증된 resale 플랫폼에서 새것 같은 중고 제품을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특히 샤넬, 디올, 루이비통 같은 브랜드는 인기 품목은 자주 품절되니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TOP 10 명품 가방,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혹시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둔 가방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워너비 가방이나 요즘 관심 가는 브랜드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명품 트렌드, 꿀팁, 그리고 스마트한 쇼핑 정보까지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